와, 저게 안 죽네.
둘이 똑같이 죽냐?
와, 잘 박았는데.
오오오오.
아, 잘 박았는데.
와, 뭐야. 와, 존나 잘한다.
나이스.
피오씨 제가 개인 화면을 봤는데 아니, 알아듣기가 <laughs> 힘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laughs>
에, 의사소통이 안 된다고.
아,
오.
똠양꿍.
주세요. 저도 저 안 믿는 사람이랑 같이 하기 쉽습니다.
아니 아니 근데 아니 피오씨 당신 말이 너무 어렵다니까 진짜로 보면은.
아, 저 됐고요. 아, 됐고 다른 일 티어 끼우세요. 저 가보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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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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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드릴게요.
아니, 똥냥꿍 오더인 거 알겠고요. 근데 저 싫다는 사람 저도 싫어요.
야, 이거 세, 세계대회 일 등 엠브이피 피오를 못 믿는다?
네.
이거, 이거는 약간 좀 논란이 있지 않나. 전화대씨. 예. 그리고 이게 저희가 부른 것도 아니고 상대편에서 두고 원해. 디지 밸런스 아무나 데리고 와. 그 저 싹 다 데리고 와 이랬는데 거기서 피오를 뽑은 거 아닙니까? 그때 갑자기 오자마자 뭐, 뭐저, 아, 피오보다 어렵니, 뭐 이러면서 이렇게 깎아 내리시면 피오 입장에서 아주 성나가는
아,
맞습니다, 대통령님.
있지 않나.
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그게 맞습니다.
아하, 이게, 이게,
예.
아,
이게.
그것도 있어요, 대통령님.
예, 예, 예.
저랑 대건이랑 밸런스가 안 되잖아요.
아, 또 약호한다.
티어.
아,
또 약호한다.
저보다 티어.
세계대회 최초 우승자. 어?
아.
우승을
저보다 먼저 세계대회
어제도
세네 번.
우승하신 디지구팔님. 저보다 먼저 세계대회 우승하셨고요. 일단 저보다 우승 트로피를 먼저 들어올리셨기 때문에 저보다 가티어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서로 서로 약호하지 마시고 일단 디지구팔 피오라 했을 때 어제도 이 킬 차이 났습니다. 정확히 이 킬 차이가 나서 끝이 났고.
근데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러면 봐봐요.
예, 예, 예.
여섯 판을 돌리잖아요. 일 인칭 세 판, 삼 인칭 세 판 해요.
또 이런다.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지랄을 하시냐고요,
또 이런다.
아니 왜요?
<laughs>
아니 이런 밸런스 맞죠?
라데님.
황벨이잖아요.
좋은데?
이러면.
좋은데 그러면?
하죠.
그렇네.
예?
삼 인칭의 황제 디지구팔. 어? 일 인칭은 어?
아, 라데씨.
수고요, 수고요.
아니 갔다 올- 야, 가보자, 에이!
야, 가보자.
가보자이.
Let's go!
네.
아니, 아니, 바트요.
아, 맞아요.
또 이런다.
알겠습니다.
못 믿네.
믿어요. 팀을 믿어요. 네.
이건 아무도 안 먹네. 이거 먹어라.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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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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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감사합니다.
올려?
아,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파핑, 파핑 쪽 위에.
먹고, 먹고 타봐, 형.
어디까지 올려요?
이거 그냥 운전대 줘봐.
그, 단차 올려.
가다 가다.
안 되겠다, 이거. 내가 할게.
아, 형이 해, 형이. 창고까지 뺀 거 조심하고.
왼쪽에, 왼쪽에 뛰어간다, 왼쪽에. 왼쪽에 뛰어간다, 왼쪽 보여?
아, 형이, 형이, 형이.
여기, 여기 보였다, 보였다.
조져. 나이스!
그리고 앞에 왕관에도 더 있거든? 따라와봐. 아, 이 새끼가 차를 놓친 건가?
아,
아, 이 새끼가 차 버린 거네.
어, 차를 버린 거야?
뒤에 시체 파밍해도 될 듯?
어, 나 구상만 먹어.
어, 파밍해봐.
맞아?
주유소? 주유소 쪽 총소리 같은데. 따라와봐.
어.
차 달고 가도 되냐? 아, 정면에 차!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정면에 차!
아,
메인도로, 메인도로, 메인도로.
어, 오케이.
라이딩 준비해.
우측으로, 우측으로, 어.
오토바이도 가, 온다.
뭐해도?
내렸다 내렸다 맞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그렇지.
필, 필, 필.
나이스.
나이스.
아마 뒤에 오토바이.
나이스.
오토바이 지나갔고.
어, 오토바이 파밍해, 파밍. 일단, 일단 파밍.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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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파밍
아 지났어.
갔어.
한번 할게, 파밍 한번 할게, 파밍 한번 할게.
어, 파밍, 파밍.
나 일 템이 없어.
오케이.
파밍 한번 할게.
오도하고 갔어.
가봐.
연막만 먹고 갈게요. 뭐 반대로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탈게요.
어, 괜찮아, 괜찮아.
일단 탈게요.
어.
일단 탈게요.
일단 일단 다 똑같아. 우리 둘이 똑같아. 가.
붙을게.
어. 못 잡겠다.
우리 쏜다.
아, 붙여봐. 일로 와봐.
박을 거야? 박을 거야?
어, 어, 잡자, 잡자.
준비해.
아, 살게.
어다야.
어.
폭 넣을게.
어.
폭 조심해.
안에 폭, 안에 폭, 안에 폭, 안에 폭.
하나 더, 하나 더 폭.
섞는 거 있으면 갈게.
필, 필, 필. 나이스.
씨발 날라간 거 하나 잡았어.
파밍해, 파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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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해. 이제 못 잡아, 이제 못 잡아.
야, 이 개새끼.
이제 못 잡아, 이제 못 잡아. <laughs> 이제 못 잡아.
떨어지는 거 봐.
올라가는 걸 잡은 거구나.
롯데도.
네, 그리고 내 차 타. 그리고 성태 아래로 가자, 계속. 이렇게.
어, 나 잠깐만.
어, 파밍 천천히, 천천히.
어, 고고고고고고. 되거나.
어, 잠깐만.
우리 쏜다.
어, 봤어.
아니야, 왼쪽 돌집에서 오는 거거든? 여기 돌집부터 하자.
우리 집.
오케이.
우리 집
오른쪽 돌지.
어,
이 층. 왼쪽에도 있어.
어.
담벼락에도 하나. 차
일단 발 앞에, 발 앞에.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어. 따라와, 따라와.
나 피 한번 감을게.
밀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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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집.
난 피 한번 감을게.
어.
어, 밀지, 밀지. 밀지 뺀다, 왼쪽으로.
필, 씨, 왜 안 죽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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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여기.
아, 타러 갈게.
어, 차 타보자. 일 번 죽이러 가자.
확인. 음, 차를 난 불내버려. 어, 내리게 해버려.
아까 내가 한 것처럼 꼬리 흔들어 줄래?
기름 얼마? 우리 기름 없어?
아, 아.
대원아.
오케이.
어.
오른쪽으로 올라가자.
아, 개 아깝다.
일, 일.
아.
붙어주자. 두 마리거든? 내가 본 거?
오른쪽 위에도 사운드 같아요. 왼쪽으로 가자, 왼쪽.
일단 오케이.
오른쪽 끝에 있었거든, 사운드.
아, 보인다. 끝에, 끝에, 끝에. 아이, 끝에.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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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따라와. 바탕 따라와봐.
아, 떠났어. 폭 들었다, 오른쪽.
나, 나 폭탄, 나 폭 했다.
여기도 있다. 파핑, 파핑, 파핑. 따라와줘.
폭 했다.
나 피가
뭐야, 뒤에, 뒤에서 나 뒤에서. 뒤에서 쏜다. 아이고, 야, 뭐야, 스나이퍼.
내 쪽으로 뛰어와봐.
능선 쏴줄게. 연막 뿌려봐. 우리 수영 떼지 마.
아파트 죽는다.
나 죽어요.
바탕 살려봐. 탭 대? 바로 탭, 바로 탭, 바로 탭.
나 피하는 정말
뭐야?
안 돼, 못 살려, 못 살려.
아, 멀리서 만난다, 멀리서 만난다. 형 살려봐.
아, 뒷가게도 있었네 저기. 아, 씨발.
완전 뒤에 있었구나.
아, 씨발, 화염병. 아, 뭐야.
왔다 형. 잠깐만, 나 시체 먹어야 돼.
먹어, 먹어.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핑 하나 더. 핑.
어, 안 왔어, 안 왔어, 성태야. 말해줄게.
왼쪽 봐, 왼쪽 형. 내가 오른쪽 봐줄게.
아, 확인.
왼쪽 봐.
아.
나이스.
야, 우리 왔던 데.
와씨, 갑자기 왜 이렇게 많냐. 괜찮아 성태. 우리 둘이 보여주자. 배그 비제이가 뭔지.
아, 천천히 하자.
인정?
음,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어? 또 있다.
바이.
하다.
기절. 바이 기절이야.
와, 깔끔해요.
아, 확인.
저, 사 번 바이야?
아, 사 번 바위 기절이.
아니, 여기 파, 파, 파란, 파란핑도 기절이야.
어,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아, 왼쪽 아래, 왼쪽 아래.
파란핑도 기절이야.
바위, 보인다. 필.
라고 없어?
두다이, 나이스. 상대 두다이.
라고 없어?
피오 혼자 살았어, 상대.
확인.
천천히 해.
우린 승태 형도 있어.
김성태 있어. 저다이 벌레 다이.
원래 나이.
대가리 까놨어 저거.
나이차.
나다.
나이차. 깔끔해요.
역시 배그 멸망전 우승팀?
음, 이게 우리 우승자.
별거 아니야.
지워?
아, 근데 우리 둘 준 게 아쉽네. 사실 전영 선수 약간 커.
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소리.
카미라, 카미라 인정.
잘한다.
아래, 아래 돌집 봐줄래 형? 아까 그거?
뭐야?
얘네 뭐예요?
야, 보신가 보다.
어야, 개꿀.
나이!
뭐야?
야, 씨발, 그 사키 개꿀이야!
개꿀.
아니 씨발 존나 맛있다.
와, 뭐야, 저기 갑자기 보스 세 명 있는 거? <laughs> 어, 학살 좀 큐 차이.
뭉쳐있네.
나 걔는 계속 밖에 니가 볼게. 니가 앞에 써.
아, 아. 무서워, 씨.
아, 이거 뭔 피킹이야 이거. <laughs>
아.
깔끔해요. 어, 어지러워. 아, 개인하면 어지럽다. 이거 못 보겠다.
브레이킹이잖아, 브레이킹. 덕샷. 어, 알았어. 와.
깔끔하다. 아이고야.
하나 더.
성태형 핑 폐차.
어?
성태 우리 왼쪽 아래 붙었다, 따개비 라인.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씨발, 놀래라.
어.
일단 나 잠만 나 반성으로 잡긴 했거든.
아.
나 피가 볼게.
저렇게 안 해도 돼.
위에서 봐줄 수 있지.
아, 확킬 찍어.
컨테이너 조심. 저기 다 붙었다. 컨테이너 쪽.
어, 바로 선제.
어, 저 바로 잡았다.
어, 나 피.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가봐. 가만있어.
네.
얘 어차피 아래로 가야 되거든 형 이러면.
네.
내가 옥상 탈 테니까 형 피 빨아.
우리 어디 가나요?
우리 이쪽 갈 거야, 이쪽 형. 일 번.
네.
일 번이야.
형, 형 일로 와봐. 가자.
피야, 피해, 개피야, 개피.
아, 확인 확인.
다 막았어.
오른쪽 봐야 돼 형. 이제 오른쪽 봐야 돼. 오른쪽 뒤에 올 거야.
어?
와우.
경박사.
오른쪽 뒤에 붙어있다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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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뒤에 성태 형 왼쪽 구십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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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서 형. 어 거기 있었어. 잡았고.
박수.
차 타봐.
또 바뀌었다.
나무 써, 나무 써, 나무 써.
네.
롤 할 때보다 맞으면 더
<laughs>
대충 내가 다리 도와줄게. 힘들지 마. 나무 쪽에 있는 거지?
아, 나무에 고목나무에 둘.
아, 확인.
나이차.
왼쪽 찍어봐 형. 따개비 찍어봐. 이 대 삼이야. 멀리 멀리 셋.
아, 보인다. 어, 확인, 확인. 보인다.
아씨 마우스.
깔끔하다. 깔끔해요.
나무에 하나 더 주세요.
나무랑 형 아래 하나 붙어있어. 핑. 나무 하나 필.
바로 밑에도.
나이스.
나이스, 바로, 나이스 바로 밑에.
왼쪽 따개비 찍어봐 형.
어.
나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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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긴 하다, 둘이.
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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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해요. 아,
나이스.
아, 네, 아이, 다, 아이.
뒤에 세워봐. 오씨, 좀 많은가 보네. 거기 가만히 있어봐. 음, 여기서 세우고 내 능선 와봐. 내 능선. 내 능선 세워봐 성태형.
어?
팔각 이 층 하나랑 내가 알려줄게. 팔각 이 층 하나랑 waypoint 하나.
어?
오케이.
팔각 기절이고 차 타봐.
어.
앞집에 하나 있고 앞집 뒤에 박아봐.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호그?
그 그 집 안에랑
일 번 집 안에 있다.
나갔다, 나갔다.
천천히.
확인. 수영아 차 타고 팔각정 박아봐. 왼쪽 돌아서 팔각정 박아봐. 앞에 빨간 집 뒤에 구덩이 있어.
이 집 앞에 있는 애 기절. 앞에, 앞에 차 붙는다.
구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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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빨간 집 빨간 집 라스트 빨간 집 라스트.
어.
뒤로 붙는다.
빨간집, 빨간집 라스트, 빨간집 라스트. 밖에 안에, 안에,
보여줘 줌바트.
앞에 뒤에, 오른쪽.
안에, 안에.
Good boy 바트 보여줘.
봤어요?
맞아. 이, 이, 이거야.
아이차, 나다. 아이차.
확인. 다리에 차 온다.
대놓고 거나 대놓고, 대놓고.
차, 차 타고 온다고?
세웠고 세웠고 다리에 차 세웠어.
세웠다.
중간에 세웠다. 왼쪽 왼쪽 흰색 트럭 뒤에. 곧 올 거야?
어, 오겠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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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트는데?
여기, 여기.
하나 하나 왼쪽 넘어갔다. 성태형 조심해.
하나 나 보고 나 들켰어.
아직 한 명 있다.
오른쪽으로 두 명 넘어갔다.
트럭 뒤 아직 한 명 있어.
다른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
어, 뭐야? 트럭 뒤 아직 있어. 내 핑 쪽에.
어.
늘, 늘 있는 일이야 쟤한테. 가. 응.
여기 에스알이다. 여기.
야 오른쪽 보트 씨 뭐야.
왼쪽 다리 건너 올라온다. 왼쪽 다리 둘 건너 올라온다. 후반발.
야 이거 오른쪽 보트 세웠거든. 왼쪽으로 힘 실으면 좋아. 왼쪽으로.
왼쪽 다리 둘 건.
야야야야 잠깐만. 야 잠깐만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차 타고 삼 층 집으로 빼.
어 뺄게.
양쪽 사이드 다 왔어.
일 번으로, 일 번으로.
수영아 차 타라. 아!
왼쪽 다리 건너온다 지금 계속.
아, 빼 빼 빼 빼. 삼 층 집에서 와볼까? 삼 층 집에서. 여기서 오는 거 한 턴만 먹고 갈게.
네?
이거 반대 다리를 쏴. 다리에 존나 많은 것 같은데 지금.
아 맞아.
헤드 이상.
이거 왼쪽에 조심해라. 봤다 여기 파핑.
어, 오케이.
글로 간다 디지야.
아
글로 간다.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지렸다.
나이스!
왼쪽에 지금 보이는 건 없어?
차 타고 가자.
너, 야 너희 차 있지?
어, 이거 같이 타고 가야 돼.
너 있어?
일 번 갈 거야. 일 번 성태 굴러가면 안 돼. 굴러가면 안 돼.
어 확인.
일 번 쪽 갈 거야. 일 번 쪽. 거기 위에 먹어줘. 내가 아래 먹어줄게.
음. 나 탄 좀 적게 나서 상관없겠지?
아 괜찮아. 봐봐. waypoint가 올 거거든. 세 명. 거기 두 명에서 위에 땅 먹어줘.
웨이.
위에 땅.
waypoint에 세 명 와?
어 보, 보인다. 봤대요. 우리 아래. 피트는 거 보여? 하나 기절. 바로 아래. 바로 아래 하나 더. 준봤대요.
어. 나이스.
됐다, 됐다.
저거 라스트일 듯?
아이고.
나더
많다 쳤어요. 많다 쳤어요. 많다 너무 좋아요.
나이스!
좋아요.
먹고 뚜벅이로 와도 돼.
일로.
연료 없다.
뚜벅이로 와도 뚜벅이로.
Z 스페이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파핑 피해?
어.
음, 가자. 패러글라이딩 쪽. 뭐야, 뭐야.
어, 맞는다 맞는다.
왼쪽, 왼쪽에서. 어, 나 피 닦을게. 아이고.
살 수 있어?
연막 하나 깎게.
아.
내가 살게 내가 살게. 가만있어 가만있어.
연막 깎게.
딱 붙어봐. 딱 붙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얘네 올라올라 그래. 봐줘. 왼쪽 왼쪽 깎는다 하나. 핑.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살릴 수 있냐?
형 맞는 각인 것 같은데.
핵이야?
아이고 아 아니야 핵 아니야 핵. 바트야 나부터 살려볼래?
이쪽 얘 왼쪽 깎는다. 진이야.
아, 모네드야, 씨발. 소개핀데 얘.
아 내가 바트한테 살릴라 이거. 아 이거 아 내가 버렸어야 돼.
여기.
이거 버리면 진짜 못 살리겠다.
요동 요동 친다.
근데 이게 눕네. 저 올라오는 각을.
아, 나 마지막 한 명 안 죽일 수 있었는데. 어이씨. 아니, 여덟 명?
아, 이 새끼 핵 같은데?
야 쟤 핵인가? 얘 그 초밥집 걔네들 맞지?
응응응.
뭔가 이상했어.
어 뭔가 잘 쏘더라 근데. 페카도에 비상, 비상호출 폈다 방금.
확인 확인.
어? 저거 박아?
페카도를 가던가 페카도까지 가던가.
가야지 가야지. 아, 페카도가 아니라 아 와드 옥상? 야, 와드 집 옥상이다. 들어가 들어가. 와드 들어가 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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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와도 옥상이 안 보이는데?
들어가서 옥상 타 옥상.
들어가 들어가.
아야 와드 뒤다.
어? 야 여기 여기.
야, 찢어 찢어 찢어. 줌바트 하나 더.
내 앞에.
개새끼야.
이상이야.
들어가 들어가 집안에.
아니야 나와.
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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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세.
어 시원하다. 시원시원해.
이거잖아요.
나부터 출발할게.
깔끔해요.
어, 바로 가 바로 가.
깔끔해요.
나부터 출발할게.
어, 성태 타면 안돼. 씨, 타면 안돼. 미친 새끼야.
아 씨발! 아, 아 씨발!
아, <laughs> 타면 실격이야 이 개새끼야. 뭐해.
존댓말 너무 심하다.
<laughs> 아니 갈게 이지랄하길래 설마 하고 봤는데.
아 바로
와.
알아가.
죽이는 거 판단 뭔데? 바로 죽이는 거.
너무 심하다. 존댓말 진짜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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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씨발 존댓말.
<laughs> 실격패 당할 뻔했어요, 저희.
깔끔해요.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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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다 가자.
어 바로 못
어, 바로 쳤다, 어.
야 좋다 우리끼리 가자.
간다, 우리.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어 가 가 가.
나 태워줘. 나
어,
좋다 우리끼리.
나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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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 선택 가자.
몰라 몰라 우리 알아서 할게. 사람 찾자. 야 뒤에 뒤에 뒤에.
어? 야, 죽여!
어디야?
가자 가자.
<laughs>
어디야?
능선인데.
야, 이 좆들려나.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 확인.
해줘.
어, 나, 나 샀다, 나 샀다. 아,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이거는 좀 운이 안 좋은데?
인정, 인정.
너 혼자 왜?
여기 아래 하나다 상태야.
내 쪽으로 차 올라오는데?
깔끔해요. 깔끔, 깔끔해요. 깔끔해요. 여기 아래, 아래 형, 아래 단차에 있다, 애들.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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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깔끔해요.
차 탔다 여기 성태 쪽.
내 쪽에, 내 쪽에도 많아. 내 쪽에 안 쓰거든. 얘 해적이야.
깔끔해요.
친구. 아.
깔끔, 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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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해요. <laughs>
프라이팬 살인마!
프라이팬, 프라이팬 살인마 등장.
캬! 대가리? 어?
아, 야, 배그 잘하니까 이런 것도 되는구나.
아, 씨발 봤는데. 아, 씨발.
어 괜찮아 성태형.
복수해줘.
와,
복수해줘.
어 복수해줄게 복수해줄게.
배그 잘하는 거 개멋있네.
복수해줘. 해운소 있어 위에.
어 확인.
<laughs> 총 버리고 가네, 그냥. <laughs>
누가 우리 코아가 건드렸니?
야, 이제.
하나야? 아니네. 아야야야.
오.
아야야. 아야야.
왼쪽.
아야야야. 에! 에!
와, 존나 잘한다.
아,
야, 내, 내, 내 정도 안다?
음.
시원하다.
와, 씨발, 존나 잘하네.
음.
아 센스가 씨.
좋았다.
아니, 우리가 엘씨케이 초비 보는 느낌이 이런 거겠지?
<laughs>
배그로서.
아.
농락을 해보네 농락을.
다르다, 다르.
먼저
아이고.
뭐야, 이제.
또 왔다, 또 왔다.
배그 맛있게 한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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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다 위에.
와 이거 뭐야?
<laughs>
뭐 들고 있는 거야? 항상? 울겠다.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와,
어? 뭐야?
이제 탄다. <clears throat> 저 새끼들.
어, 그거 줄 때문에 보이는데, 친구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에이, 개머띠.
내가 친구인가?
그런 거 같은데. 미안해, 미안해. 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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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하나 더 있었네.
알론소.
어, 깜짝아. 와, 아, 씨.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를 하라고 일 티어 잡으려면 수영아, 알겠지?
아, 아, 아.
일 분 남았어요. 가보자. 예!
보자, 일.
이 곤란한 상대로.
파밍을 편하게.
근데 저기는 삼, 사 티어도 벌레다.
야, 어?
인정.
씨발. 옥상이야?
모르겠어.
아, 깜짝아, 깜짝아.
왜, 왜 안 맞냐, 이거. 이 층, 이 층.
이거
이 층 창, 이 층 창, 이 층 창.
아니 샷이 왜 이래 갑자기.
<laughs>
속도를 한번 보고 판단해줘.
오십오 분에 바로 디코 넘어갈게.
오케이, 좋아.
와, 저게 안 죽네.
둘이 똑같이 죽냐? <laughs> 오오오오.
와, 잘 박았는데. 아, 잘 박았는데.
와, 뭐야. 와, 존나 잘한다.
나이스. 오십오 분 대기 대기.
와, 배그 개 잘하네.
듣고 넘어갈 준비 쇼 하시고요.
네, 끌게요.
네, 좋아요.
오, 사, 삼, 이, 일. 가겠습니다.
쇼!
닥치세요 지금. 어 지금 이거 뭐, 잠깐만 안 끝났는데 이거 방해하는 거 있어요?
그거 뿐이잖아요.
어 오십사 분에 들어왔어요 이거. 자 브이에이를 해야 돼.
어, 노린다.
오십오 분 카운팅 세 번 들었습니다.
노린다.
네, 시간 체크하세요.
어 잠깐만 이건 아니지.
카운팅 세 번. 네, 오십오 분이에요.
아,
아니 우리 삼십 킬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잠깐만.
무슨 소리예요?
아니 진짜 어이가 없다.
아니 이거 사플에 영향 가잖아요 이거.
라, 라, 라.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어이가 없다.
에바야 진짜. 아 이거 진짜로.
그러니까 피오가 잘해요 진짜. 아니 피오를 누가 갑니까 세계 일 등하고. 근데 대회에서는 넘사죠 신. 이게 약간 킬내기 팟에서는 약간 피오가 지금 육연패 중입니다. 육연패 중.
아니 근데
네.
그리고 세계 미션에서
디지구팔 저 십새끼 저거 그거야 존나 뽀까먹기야. 너무 잘해.
무슨 소리십니까?
자, 그 남자팀 승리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그 디지구팔 만드는 사람을 고해오러 갈 때 이거 이게
그 남자팀.
아니 근데 피오도 잘해요.
참.
그리고 저랑 편하게.
필, 필, 필.
I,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em. Don't believe in fate, don't believe in ceilings.
팔각 기절이고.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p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들어갔다 뒤져.
Got lust for
아.
들어갔다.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 Uh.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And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들어가, 들어가, 집안에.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go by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go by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에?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아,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오오오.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와, 뭐야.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와, 존나 잘한다.
나이스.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